농사짓는 망자와 함께하는 하트다이아가 리니지M, 리니지 투엠, 그리고 리니지 더블유까지 전 서버 다이아를 보유 중입니다. 다이아가 필요하실 땐 하트다이아로 연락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농사짓는 망자입니다. 요즘에 부계정들 키우는 재미가 좀 쏠쏠한데요. 일단 저는 본계정으로 이 기사 계정을 키우고 있지만 사실 제 피씨에서는 이렇게 아홉 개의 부계정들이 돌아가고 있어요. 작업장이냐고 물어보면은 사실 할 말이 없습니다. 작업장이 맞아요. 그런데 약간 제가 부계정들을 돌리는 목적은 조금 다르긴 한데요. 일단 제일 첫 번째 목적은 본계정한테 쏠리는 시선을 좀 분산을 해서 최대한 과금 욕구를 억제하는 게 첫 번째 목적이고요. 그리고 두 번째 목적은 약간 임시점검 보상이나 이벤트로 주는 이런 뽑기팩들로 좀 그냥 손맛만 보고 싶어서 하는 목적이 더 커요. 그러니까 제가 이 부계정들을 돌려서 여기서 모으는 다이아로 뭔가 뭐 본계정에 몰아준다든지 뭔가 현금화를 한다든지 그런 목적으로 돌리는 계정들은 아니에요. 지금 부계정들 수준이 이제 사전 예약 쿠폰만 먹여서 칠짜리 방어구들에다가 액세서리는 그냥 삼짜리 정도만 끼고 있고, 어, 변신이나 인형도 그냥 레벨업 보상으로 받는 희귀 변신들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 계정들 가지고 뭐 다이아를 번다거나 그런 거는 사실 저는 좀 불가능하다고 생각을 해요. 대신에 이렇게 여러 계정을 돌리다 보니까 아무래도 좀 손이 많이 가기 때문에 원래라면은 본 캐릭터를 계속 들여다보고 있으면서 아, 근거리 데미지 일만 더 올리면은 백칠십오가 되는데 막 이런 고민하면서 과금 욕구나 스펙업 욕구가 되게 들기 마련이거든요. 근데 아까 말했듯이 부계정으로 시선이 좀 쏠리다 보니까 약간 본캐에 느슨해지면서 그런 과금 욕구는 좀 많이 줄어드는 것 같아요. 이게 나름대로 제가 찾은 과금 욕구를 억제하는 방법입니다. 그리고 얘네가 이벤트로 받는 뽑기팩 같은 것들이 재미가 쏠쏠해요. 되게 뽑는 재미가 있습니다. 오늘도 지금 임시점검을 하면서 뽑기팩들이랑 성물 뽑기팩까지 줬는데 이거를 쭉 다 까볼 거예요. 그래서 첫 번째 계정부터. 오, 희귀 성물 나왔어요. 오고킹의 도끼. 아, 이거는 본계정에 나와야 되는 건데. 오, 오, 희귀 하나 나왔네 여기서.
일단 그러면은 부계정 여덟 개는 다 오픈을 한 거고, 그 다음에 본계정으로 들어가서, 아, 본계정이 잘 나와야 되는데. 오, 희귀 나왔다. 베레스의 지팡이. 어, 희귀라도 나온 게 어디야. 지금 영웅 세 개, 희귀 세 개가 있는 상황이라서 만약에 희귀가 나오고 성공해서 영웅까지 나오면은 잘하면 전설 도전도 할 수 있어요. 어, 이거 희귀다. 그렇지. 이제 본계정 영웅 도전을 해야 돼요. 제발 번개. 제발. 오, 떴다. 어, 뭐지? 아, 차만카? 어, 저 차만카가 없는데. 아, 차만카가 없어요. 거래소에 물건이 몇 개 팔리면은 한번 다시 뽑기해서 전설 한번 도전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일단 그래서 아무튼 저는 요즘에 부계정들 좀 여러 개 하면서 이렇게 리니지를 즐기기로 했어요. 이제 여기에 뭔가 과금을 한다거나 그러면서까지 게임을 하고 싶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또 비 많이 오는 장마철이니까 건강들 잘 챙기시고 또 하트다이아도 많이 이용해 주시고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